9월 22일 월요일 매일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역대하 6장 12절에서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주일 예배 시에 토요일 본문을 했기 때문에 주일 본문과 월요일 본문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렇게 나눈 이유는 주일 예배 시에 살폈던 토요일 본문은 솔로몬이 성전 봉헌을 하면서 축사 부분이 담겨 있고, 오늘 본문은 성전 봉헌을 하면서 기도하는 내용이 담겨 있기 때문인 것이죠. 본격적인 기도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면 첫 번째 기도 제목이 14절부터 시작되는데요. 17절까지 다윗 왕조에 대한 약속의 성취를 위한 간구의 부분이 담겨져 있습니다. 늘 나타나는 것이지만 기도라는 것은 기도의 대상이 분명 나타나는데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분의 속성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주와 같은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15절에는 그와 같은 신이 다윗과 약속을 하셨고 그 약속을 지키셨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16절에는 다윗의 후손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한다면 다윗과의 약속의 부분으로 다윗의 왕조가 끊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약속도 지켜달라고 간구하고 있죠. 17절에는 다윗 왕조에 대한 간구로서 마무리로 다윗에게 주신 약속을 이뤄달라는 것으로 첫 번째 기도 제목을 마무리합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성전의 미래에 대한 간구의 부분으로 18절에서 39절까지입니다. 18절에 무한하신 하나님을 도저히 성전이라는 공간에 머무르게 할 수 없는 것은 알지만 19절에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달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자신이 여기에서 기도와 간구를 할 수 있는 이유는 20절에 주님이 비록 땅에 있는 성전이라도 거기에 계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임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므로 21절에 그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할 것이니 주님은 어디든 계실 수 있사오나 기도만은 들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22절부터 간구의 7가지 구체적인 경우를 나열하기 시작하는데요. 첫 번째로 보시면 22절에서부터 23절까지 어떤 사람이 이웃에게 죄를 지었을 때 성전에 나와서 자신의 죄 없음을 맹세할 때 하나님이 판단해 주실 것을 간구하면서 그 행위대로 갚으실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두 번째는 24절부터 25절까지 범죄한 이스라엘이 전쟁에 패배한 후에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성전에 나와서 주께 간구할 때에 주의 백성인 이스라엘 사하시고 그들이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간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26절에서 27절까지인데요. 이스라엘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비가 내리지 않는 벌을 받게 될 때에 그들이 죄를 더 이상 짓지 않으면 그들을 용서하시고 비를 내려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28절에서부터 31절까지 이 땅의 기근이나 전염병이나 병충해나 메뚜기 떼로 인하여 농사가 힘들게 되거나 적이 공격해 오거나 질병이 생길 때에 이스라엘 중에 한 사람이나 온 백성이 이 상황을 깨닫고 성전을 향하여 간구할 때에 각 사람을 판단하셔서 모든 행위대로 갚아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32절에서부터 33절까지 유일하게 이방인을 위한 기도 제목으로 이방인들이 성전을 향해 기도한다면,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면 그 하나님이 단순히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땅의 백성의 하나님으로 두려워할 것임을 간구하고 있죠. 여섯 번째는 34절부터 35절까지 주께서 주의 백성들에게 적과 싸우라고 명령하여 보내신다고 했을 때 주의 백성들이 성전을 향해 주께 기도를 드린다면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도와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36절에서부터 39절까지 만약 이스라엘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진노해서 다른 나라로 끌려가게 될 때에 그 이스라엘이 마음을 돌려 회개하게 된다면, 그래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지은 이 성전을 향해 주께 기도드린다면 주께서 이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돌보아 주시고 그들을 용서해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 제목들을 살펴보면서 정말 놀라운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버젓이 성전에서 기도한다고 표현하고 있지 않고 성전에서 기도한다는 직접적인 표현은 22절에 성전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서 라는 표현만 있을 뿐 대부분은 이 성전을 향하여 또는 이곳을 향하여 또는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라고 성전에서 드리는 기도가 아니라 모두 성전 외부에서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듣는 하나님의 위치는 성전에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늘에서 들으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금 이 솔로몬의 기도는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 것일까요? 더 중요한 것은 역대하 저자가 왜 솔로몬의 기도를 아주 자세하게 언급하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일까요? 더 직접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제2차 포로에서 돌아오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솔로몬의 기도를 왜 이렇게 자세하게 언급하고 있는 것일까요? 지금 솔로몬의 기도에서 특별히 본격적으로 기도의 내용을 다루면서 첫 번째 기도 제목을 구성하고 있는 14절에서부터 17절과 마지막 기도의 내용을 담고 있는 40절에서 42절을 보시면은 결국 솔로몬 자신이 중심이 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 설정을 자신의 아버지인 다윗과의 관계를 이야기하면서 마치 솔로몬 자신은 언약의 대상자가 아니라 언약의 혜택을 입는 자의 위치에 두고 있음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42절에 제일 마지막에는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해 달라는 것으로 기도를 마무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은 다윗에게 베푸신 그 은총으로 살아가는 자임을 이야기해주고 있죠. 따라서 지금 사실은 성전의 이야기를 한다면 우리가 실제적으로 눈에 보이는 성전이 존재하던 시기는 솔로몬의 시기인데, 성전이 없던 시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확실한 결과가 존재하던 시기라서 더 확실한 축복을 받은 시기라고 생각하겠지만, 지금 솔로몬 자신도 자신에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잘 알고 있는 듯합니다. 그런 생각들을 실제로 기도의 장소도 성전은 아닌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성전 내부에서 기도의 장소로 설정하고 있는 것은 22절에 성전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서 라는 표현밖에 없고, 다른 기도 제목의 마지막에는 모두 이 성전을 향하여 또는 이곳을 향하여 또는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라는 것을 기록하는 것을 보면 사실상 솔로몬이 알았는지 아마 전혀 몰랐을 것인데요. 역대하를 듣고 있는 솔로몬 자신보다 500년 후에 자신의 기도를 듣는 독자들은 제2차 포로로 돌아오면서, 그리고 돌아오기 전에는 바벨론에서 그들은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백성이었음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지금 기도의 내용을 보면 정확하게는 하나님의 약속이 두 가지인데요. 다윗 왕조가 계속되는 것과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반드시 응답해 달라는 것이고, 결국 이것이 응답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시는 것이고, 그 자체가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여전히 자신의 백성을 인도하시고 있다는 증거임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솔로몬의 위대함은 그 시대의 지혜를 구해서 그 지혜로 유명해졌다는 것도 아니고 그가 엄청난 부를 가진 왕이었다는 것도 아니에요. 솔로몬의 위대함은 자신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죠. 지금 하나님의 언약의 대상자는 아버지 다윗이라는 점에서 자신은 다윗의 위치에 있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과 다윗의 언약의 결과로 혜택을 입은 여러 후손의 한 사람으로 자신을 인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저는 이렇게 자신을 생각하고 있는 솔로몬이 위대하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그 정도도 깨닫지 못하니까요. 그래서 솔로몬이 잠언, 전도서와 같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 위대한 것은 솔로몬은 자신의 기도에서 성전을 정말 엄청나게 건축했다면, 여기에 와서 뭔가 기도한다면 더 기도를 잘 들어주실 것이라고 유도할 수 있음에도, 그리고 지금 성전을 짓는 목적이 하나님이 어디든 계실 수 있지만 성전이라는 하나님의 집을 지어서 거기에 하나님이 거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지었다면은 성전의 장소적 측면을 엄청나게 강조했겠지만, 지금 기도는 성전을 향하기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이 성전이라는 건물의 위대성이 아니라 성전이 가지는 그 의미에 하나님의 백성들의 시선이 향하기를 바랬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 성전을 향하여 라고 기록하면서 성전이 파괴되었지만, 그리고 성전을 갈 수 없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임재라는 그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것을 지금 간구하는 것으로 보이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가 어디에 있든 하나님의 임재라는 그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